안녕하세요. 잡식왕입니다. 오늘 영상은 사이버 외교사절단 반크의 요청에 의해 제작된 영상입니다. 반크의 의미 있는 활동을 응원하는 마음에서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대가 없이 무료로 영상을 제작했습니다. 따라서 유료 광고 포함 태그는 달지 않았습니다. 보고 계신 화면은 UN의 메인 사이트입니다. 이곳에는 UN의 공용어가 강조되어 있습니다. 현재 공용어는 영어, 프랑스어, 스페인어, 중국어, 러시아어, 아랍어 등 6개 언어입니다. UN 회의에서는 반드시 이 6개의 공용어를 사용해서 발언을 해야 합니다. 워낙 다양한 국가들이 모여서 형성된 조직이기 때문에 정확한 의사 전달이 가장 중요한 과제이고, 이러한 이유로 6대 공용어를 지정한 것입니다. 그런데 이 6개의 공용어는 어떤 기준으로 정해진 것이며 우리 한국어는 7번째 UN 공용어가 될 수는 없는 것일까요? 또 UN 이외의 국제기구에서도 한국어를 공용어로 채택하게 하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는 걸까요? 어떤 사람들은 독일어도 일본어도 못했는데 한국어가 어떻게 되겠냐며 이 일이 실현 가능성이 없는 꿈일 뿐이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마음을 모으고 실천하면 이 꿈은 꿈이 아니라 현실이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2차 세계대전 직후 다시는 이런 비극이 없도록 하기 위해 결성된 UN은 영어, 프랑스어, 러시아어, 중국어, 스페인어를 공용어로 지정했습니다. 2차 대전의 승전국이었던 서방권 국가들의 언어가 공용어로 지정된 것이었습니다. 스페인어는 어떻게 포함됐을까요? 스페인어는 남미 등에서도 폭넓게 쓰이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한마디로 UN의 공용어는 지나치게 유럽 위주입니다. 이러한 이유로 1980년대에 아랍어가 추가되었습니다. 그런데 2차 대전이라는 비극을 다시 마주하지 않기 위해 만든 UN의 취지를 생각한다면 독일어와 일본어는 애초에 공용어로 지정된다는 것이 말이 되지 않습니다. 중국어는 UN 세계관광기구 공식 언어로 지정됐습니다. UN 세계관광기구가 중국의 끈질긴 제의를 받아들이면서 세계여행기구 규정 37조 수정안을 통과시킨 것입니다. 이로써 UN 세계관광기구의 공식 언어는 아랍어, 영어, 프랑스어, 러시아어, 스페인어에 중국어까지 6개가 됐습니다. 일본도 1980년대부터 일본어가 UN 공용어로 채택될 수 있도록 물심양면 노력해왔습니다. 일본어와 독일어도 공용어를 넘봤지만 이들 언어는 실제로 사용하는 국가가 한정적이어서 UN의 공용어가 되기에는 한계가 있었습니다. 최근 경제력이 커진 인도 역시 2007년 UN에서 처음으로 캠페인을 시작했고 2018년부터 힌디어를 UN 공용어로 만들기 위해 본격적으로 움직였습니다.
인도 정부는 힌디어를 UN의 공식 언어로 만들기 위해 최대 40억 루피, 약 6,300만 달러를 지출할 준비가 되어 있다고 인도 외무부 장관이 발언했을 정도였습니다. 하지만 공용어로 채택되는 데는 실패했습니다. 사용자 수는 많지만 다양한 지역에서 사용하고 있지는 않기 때문에 한계가 있었던 것입니다. 지난 2007년 UN 산하 세계지식재산권 기구는 183개 회원국의 만장일치로 한국어를 포르투갈어와 함께 국제 공개어로 채택했습니다. 그동안 영어, 프랑스어, 일본어 등 8개 언어가 중심이었는데 한국어가 당당히 국제 공개어로 채택된 것이었습니다. 국제 공개어는 출원된 특허 기술이 어떤 것인지 국제사회에 알릴 때 사용하는 언어로 특허계의 공용어에 해당됩니다. 특허를 낸 기관은 중복 투자를 막기 위해 18개월 이내에 특허 내용을 국제 공개어로 공개하도록 규정되어 있기 때문에 한국어가 국제 공개어가 된 이후 번역에 들어가는 비용과 시간이 절감돼 한국의 국제 특허 출원이 증가하는 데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이것은 한국어가 국제기구에서 최초로 공식 언어로 인정을 받은 것이었으며 지식재산권 강국으로서 우리나라가 달성한 쾌거였습니다. 국제기구의 공용어가 된다면 이렇게 유리한 점이 많은데 UN의 공용어가 되려면 어떻게 해야 하는 것일까요? UN 총회 193개 회원국 중 3분의 2가 찬성 투표를 해야 합니다. 회원국 중 3분의 2의 찬성을 받아야만 한다. 이것이 우리에게 불가능한 것일까요? 불가능하지 않다고 봅니다. 사이버 외교사절단 반크는 새로운 꿈을 꾸기 시작했습니다. 바로 한국어를 UN 국제기구 공용어로 만드는 꿈입니다. 반크가 바로 지금이야말로 이 캠페인을 벌일 때라고 보는 이유는 현재 전 세계의 한류 팬이 1억 명이 넘고 세계 곳곳에 한류 열풍으로 한국어에 대한 외국인의 관심이 높아진 지금이야말로 한국어에 대한 전 세계의 관심을 일시적 현상이 아니라 지속가능한 열풍으로 만들 수 있는 최고의 기회라고 보기 때문입니다. 오늘날 세계 언어의 중심이 된 영어도 과거에는 변방의 언어였습니다. 영어가 전 세계 공용어라는 걸 부러워하고 있기만 할 게 아니라 한국어가 전 세계 공용어가 될 수 있다는 꿈을 꾸어야 합니다. 최근 방탄소년단이 전 세계에서 사랑받고 오징어 게임의 인기에 힘입어 한국어를 배우고 싶어하는 사람들이 폭발적으로 늘었습니다. 영국 가디언지는 오징어 게임이 처음 방영된 9월 이후 언어학습 플랫폼인 듀오링고를 활용해 한국어를 학습하는 사람의 수가 76%나 늘었다고 보도하면서 오징어 게임을 통한 아시아 문화에 대한 관심이 영국인이 배우고 싶어하는 언어까지 바꾸고 있다고 평가했습니다. 전 세계에 한국어를 보급하기 위해 만들어진 세종학당은 현재 82개국에서 234개가 운영되고 있습니다. 예산도 920억 원이 잡혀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 세계 곳곳에서 수천 명의 외국인들이 현지 세종학당에서 한국어를 배우기 위해 줄을 서고 있습니다. 이집트에 있는 세종학당이 수용할 수 있는 수강생 수는 최대 120명에 불과한데 대기자 수는 무려 2,800여 명에 달합니다. 터키 세종학당도 수강 인원이 230명이지만 대기자 수는 2,500여 명입니다. 400명 가까이 수강생을 받을 수 있는 러시아 세종학당에도 800여 명이 줄을 서 있습니다. 한마디로 지금 이집트, 터키, 러시아에서 한국어를 배우려면 번호표를 받고 수개월을 기다려야 하는 실정입니다. 예전에는 한국어를 배우는 이유가 취직과 유학을 위해서였습니다. 그런데 지금 현지 분위기가 많이 달라졌습니다. 그저 한국어가 좋아서 배운다는 외국인들이 부쩍 는 것입니다. 전 세계에서 유일하게 과학적 원리를 바탕으로 창조된 문자인 한글. 이제 전 세계 사람들이 한글과 한국어를 주목하고 있습니다. 한국어가 만일 UN 공용어가 된다면 국제기구에 관심 있는 전 세계 청소년들에게 한국어를 배우게 하는 강한 동기부여가 될 것이며 한국이 세계적으로 영향력을 확대하는 데에도 도움이 될 것입니다. 한국은 과거 UN의 도움으로 전쟁의 비극을 딛고 개발도상국에서 선진국으로 변모한 나라입니다. UN 무역개발회의는 만장일치로 한국의 지위를 선진국으로 변경했습니다. 무엇보다 한국어가 UN 공용어가 된다면 과거 식민지 지배를 당했고 전쟁의 아픔을 겪는 나라들의 입장을 대변하는 UN의 정신을 구현할 수 있을 것이라는 점에서도 의미가 있습니다. 또한 독도, 위안부, 강제징용, 후쿠시마 오염수 등 일본이 국제사회에 퍼뜨린 잘못된 억지 주장들을 바로잡는 데도 UN 공용어가 된 한국어가 큰 역할을 할 것입니다. 따라서 반크는 한국어를 UN 및 국제기구 공용어로 지정하기 위한 캠페인을 전개합니다. 한국어가 UN 공용어가 되고 세계 중심어가 되는 것은 불가능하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지금부터 이 세 가지를 실천하고 캠페인에 동참한다면 충분히 해볼 만하다고 생각합니다. 세 가지 실천 사항은 아래와 같습니다. 첫 번째, 반크가 추진하는 국민청원에 동참해 주십시오. 영상 본문과 고정 댓글에 한국어 UN 국제기구 공용어로 만들자 글로벌 청원 사이트의 다운로드 링크를 걸어두겠습니다. 두 번째, 국가 정책으로 한국어가 UN의 공용어로 등재될 수 있도록 국민 여론을 모아주십시오. 대한민국 정부, 문체부, 외교부는 한국어가 UN 및 국제기구 공용어로 지정될 수 있도록 문화, 외교 정책을 수립해야 합니다. 다양한 지역에서 되도록 많은 사람들이 한국어를 사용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마지막으로 반크가 만든 캠페인 포스터를 SNS를 통해 주변 친구, 가족, 동료들에게 알려주십시오. 지금이야말로 우리 한국어가 공용어가 되기에 가장 좋은 기회입니다. 오늘 이 영상을 보신 시청자분들께서 한국어를 UN과 국제기구의 공용어로 만들자는 이 캠페인에 동참해 주신다면 우리의 꿈은 반드시 이뤄질 것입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댓글을 통한 여러분들의 많은 의견 기다리겠습니다. 많은 분들의 생각이 모였을 때 진정 가치 있는 지식이 완성될 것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